안녕하세요. 오늘 오픈에이아이에서 챗지피티의 새로운 모델인 챗지피티 사 점 오 모델이 오픈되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이시는 모델이 오늘 새롭게 오픈된 챗지피티 사 점 오고요. 왼쪽이 기존의 무료 요금제에서 쓸 수 있던 챗지피티 사 오입니다. 챗지피티 사 점 오를 무엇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비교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어, 우리나라 수학능력시험 국어 영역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게 하고 그 문제를 해설해 보다, 보도록 해서 사 오와 사 점 오 모델을 한번 직관적으로 비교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떤 수학능력시험 문제를 쓸까 하다가 보니까 기사에 이천십구 학년도 수학능력시험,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있었던 문제죠. 이천십구 학년도 수학능력시험의 국어 영역 문제가 멘탈 붕괴가 이를 만큼 아주 어려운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해설을 써보도록 해서, 어, 글쓰기의 능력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한번 비교해 볼 문제는 수학능력시험 국어 영역의 삼십일 번 문항입니다. 역대급 가장 어려웠던 국어 문제로 알려져 있고요. 아주 긴 지문을 읽고 또다시 긴 지문을 읽어서 문제를 푸는 내용입니다. 저 같으면 아마 못 풀고 포기했었을 것 같은데요. 그 문제를 한번 똑같은 프롬프트로 입력을 시켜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모델 다 정답을 내놨는데요. 사 오 같은 경우에는 정답을 일 번, 사 점 오 모델도 정답을 일 번이라고 냈습니다. 그러면 실제 정답은 몇 번일지 한번 볼게요. 지금 현재 우리가 냈던 문제는 삼십일 번 문항이고요. 삼십일 번 문항의 정답은 네, 이 번입니다. <laughs> 사 오와 사 점 오 모델 모두 네, 문제 틀렸습니다. 사십이 번 문항입니다. 사십이 번 문항 똑같이 프롬프트 입력했고요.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과 해설이 다 나왔고요. 이 사 오 모델, 기존 모델입니다. 기존 모델은 정답을 이 번과 오 번, 하지만 보기가 하나만 선택하는 문제라면 가장 적절한 선택지를 이 번이라고 얘기했고요. 다음 사 점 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정답을 오 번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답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실제 정답은 사십이 번 정답이 이 번입니다. <laughs> 기존 모델인 사 오는 정답을 맞췄다고 해야 될까요? 두 하나만 고른다고 치면은 이 번이라고 정답을 얘기했는데 맞췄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사 사 점 오 새로운 모델은 틀렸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문과형 지능이고 글쓰기와 문맥 이해를 훨씬 더 잘한다라고 홍보가 된 사 점 오 모델은 네, 수능 문제 틀렸습니다. 다만 제가 보니까 이 해설은 사 오 모델이 훨씬 더 깔끔하게 써주는 것 같아요. 훨씬 더 자연스럽게 글을 써주는 것 같고 조금 더 인간이 쓴 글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이 실험을 해보면서 사 점 오 모델이 얼만큼 발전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정답을 푸는다라는 전제하에는 생각보다 사 점 오 모델이 사 오보다 더 좋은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문제 풀이 차원에서 아직까지 생성형 에이아이를 믿을 만한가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네요. 그렇다고 생각한다면 아직 인간의 국어 능력, 언어 영역 능력이 챗지피티보다 떨어질까? 라는 생각을 지금 갑자기 하게 되네요. 좀 당황스러운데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직까지 우리가 문제 푸는 부분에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생성형 에이아이를 믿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